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제가 환자분을 진료하다가 환자분이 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서 이제 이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마른 비만이 일반 비만보다 그리고 근육량이 많은 비만보다 훨씬 위험한 여섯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환자분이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선생님, 여, 여성 환자분이죠. 중년에 체중이 많이 나가는데 인바디 봤더니, 아, 다시 하겠습니다. 선생님, 체중이 많이 봤는데 체성분 분석 결과지를 봤더니 근육량이 너무 많습니다. 옷핏이 안 납니다. 속상해요. 근육을 줄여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 대답은 어떻겠습니까? 큰일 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운동만 꾸준히 해주시면 지방은 저절로 빠집니다. 당분간 유산소 운동 위주로 운동을 해주십시오. 마른 비만은, 자, 우리 체성분 분석 결과지 보면 체중은 정상 범위에 있어요. 근데 체지방률은 높죠. 높은 쪽에 있습니다. 정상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근육량은 또 적은 상태입니다. 근육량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체지방이 많고 근육이 부족하니까 합치면 이게 체중이잖아요. 체중은 정상 범위에 있게 되죠. 자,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여도 굉장히 심각한 상태고요. 저는 어떻게 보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못지않게 위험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체중에서 차지하는 지방의 양이 근육을 압도한 상태죠. 저는 이제 마른 비만 상태로 이렇게 체중이 줄어들게 되면 다이어트를 못하게 합니다. 매우 위험하거든요. 남들이 보기에는 안 뚱뚱해 보일지는 몰라도 뚱뚱해 보이는, 즉 근육량이 정상이면서 체중이 많이 나가는 그 일반 비만, 그 다음 근육량이 많이 나가면서 체중이 많이 나가는 비만보다도 몇십 배 더 위험합니다. 근육량이 많으면 체중이 많이 나가는 비만은 어떻게 보면 정상인처럼, 정상인보다는 뭐 조금 안 되지만 곧 이제 그렇게 건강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최근에는 이런, 부, 이런 부분들을 근육이 많은 돼지, 건돼지라고 이렇게 비하하면서 문제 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저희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건강에 굉장히 가까워질 수 있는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른 비만이 근육량이 정상인 일반 비만, 근육량이 많은 근육형 비만보다 위험한 이유는, 그것도 몇십 배나 더 위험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른 비만의 대부분은 내장지방에 있습니다. 겉보기에 말라 보이게 되면 팔다리에 피하지방이 없다는 거죠. 내장지방은 더 심각해지죠. 또 근육이 부족해지면 이쪽에 붙지 않고 대부분 지방은 내장 쪽에 집중되는데요. 내장지방은 우리 몸의 장기를 공격하게 됩니다. 두 번째, 근육이 부족함으로 내장 비만이 우리 몸을 공격하는 것을 막아주는 마이오카인이 부족합니다. 자, 일반 비만이나 근육이 많은 비만은 지방이 염증을 뿜어내더라도 근육이 그것을 막아주는데 마른 비만은 그것을 막지 못합니다. 속수무책이 된다는 거죠. 세 번째, 갈수록 근육이 줄어들게 됩니다. 근육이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지방이 많잖아요. 부족한 근육의 공간을 지방이 파고듭니다. 네 번째, 당뇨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죠. 근육은 인슐린 믿고 포도당을 저장할 창고입니다. 인슐린 동맹군이죠. 근데 근육이 부족해버리면 인슐린 저항성이 기하급수로 증가하고 혈관병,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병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른 비만인 분들이 결코 안심해서는 안 되는 가장 큰 이유죠. 아까 오피 때문에 그렇다고 하셨는데 갈수록 체중이 늘어나게 됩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있죠. 결국 이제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보다 지방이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져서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날수록 체중은 점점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근육이 부족하고 지방이 많음으로 관절 쪽에 무리가 와요. 퇴행성 관절이 많이 생기고 그렇게 되면 또 운동을 못해서 결국에는 비만도가 더 심각해지겠죠. 자, 마른 비만을 탈출하는 순서는 다음과 같아야 됩니다. 일 번 원칙. 마른 비만은 살 빼기, 즉 다이어트의 순서를 바꿔야 합니다. 체지방을 먼저 줄이고자 하면 근육도 같이 빠져버려요. 자, 다소 이렇게 고통스럽고 조금 본인이 이것을 원하지 않더라도 우선 근육을 늘리는 데 더 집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근육을 늘리는 데 집중하게 되면 처음에는 지방이 따라서 빠지는 속도가 뒤에 따라오기 때문에 체중이 일시적으로 늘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늘어난 근육이 결국에 기초대사량을 높여서 체지방을 산화를 시켜버리죠. 자, 순서를 바꿔야 됩니다. 근육을 늘리는데 먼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두 번째 원칙, 유산소 운동은 걷기 위주로 해주세요. 그래서 많이 걸으시면 좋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뭐 유산소 운동 같이 하셔도 좋아요. 지방을 태우면서 근육을 늘리는 거죠. 더불어서 운동의 우선순위를 근력 운동을 강화하는 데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유산소 운동, 걷기 운동 위주로 하라는 거는 너무 이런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을 강하게 해버리면 근육이 오히려 빠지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을 강화를 먼저 하고 걷기 운동으로 하면서 하체 근육을 보존을 해주고 지방을 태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서서히 이제 근육이 늘어나면서 지방이 따라서 빠지게 된다는 거죠. 자, 팔굽혀펴기, 잇몸 일으키기, 스쿼트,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손 허벅지 운동. 우리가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세 번째 영양 원칙이죠. 탄수화물의 섭취는 줄인 게 좋습니다. 체지방에 의해 어떤 재료가 되잖아요. 그리고 단백질과 식이섬유 섭취를 좀 더 늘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근육의 재료를 충분히 공급해야 됩니다. 저는 매일 계란 한 개에서 두 개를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일주일에 삼 회는 동물성 단백질, 시간 날 때마다 콩이나 견과류나 두부 같은 어떤 식물성 단백질 섭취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자, 한식이 굉장히 좋은 우수, 굉장히 우월한 식단이거든요. 자, 그 우월한 식단 가장 잘 활용하는 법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거꾸로 식사법. 채소 한 번, 고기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고기 한 번, 밥 한 번. 이렇게 드셔주시고요. 근육을 늘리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계속 움직여주는 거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손털기 잼잼 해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도 끊임없이 이렇게 아령 같은 거 갖다 놓고 운동을 한다든지, 그래서 운동이 거창한 게 아니죠. 자기가 있는 공간 자체가 운동장이 되면 되죠. 뭐 이것도 제가 저에게 하고 있는 운동입니다. 자, 우리가 움직이는 만큼 근육은 미세하게나마 계속 늘어나고 이 근육은 우리의 건강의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건강은 행복이다. 감사합니다.